책읽기좋은날 북쌤입니다. 시크릿 영상 많은 분들이 보셨을 거예요. 이 책이 아니었다면 시크릿은 없었다. 오늘 함께할 책은요, 해빙 이돌입니다. 작가님은요, 시크릿 영상 속의 주인공이셨던 요 화면 보이시죠? 이분이 처음으로 쓴 책이에요. 시크릿 영상이 끌어당김의 법칙을 세상에 알렸다면 요 책은요, 구체적인 방법이 다 제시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어려울 때 아니면 한 번씩 더 큰 꿈을 향해 갈 때 그 시크릿 영상을 꼭 보거든요. 근데 이 책을 읽으면서 맞아, 구체적으로 이렇게 하면 더 잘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에게 이 책을 소개를 해드리고 너무나 감사하게 도서 증정 이벤트도 할 겁니다. 그 내용은 영상이 다 끝나고 나서 안내를 해드릴게요. 타고난 운명을 바꿔 거리의 문제아에서 수백만 달러 가치 기업 5개를 일으킨 백만장자로 변신한 비밀. 이만하면 됐다고? 당신은 그 이상을 가질 자격이 있다. 작가분을 소개를 해드리면 세계적 신드롬을 일으킨 책 시크릿에 등장하는 대표 전문가 중 한 명으로 끌어당김의 법칙을 통해 수많은 사람을 자수성가의 길로 이끌었다. 경제적 자유를 얻는 방법을 소개하며 수백만 명의 팬을 만들었다. 그는 가난한 이민자의 자녀로 태어나 소매치기로 푼돈을 버는 거리의 문제아였으나 시급제 아르바이트를 통해 우연히 슈퍼리치들과 교류할 기회를 얻는다. 또한 그는 젊은 시절 잡지에서 멋진 저택의 사진을 보고 오려서 보관했는데 우연히 바로 그 집에 이사하게 되는 기적을 경험한다. 우연의 연속으로 보이는 사건들이지만 그는 그 속에서 필연을 찾아냈다. 슈퍼리치들과의 교류를 통해 부자에게는 부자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고 행동신경과학을 공부하며 꿈꾸던 집에 이사하게 된 원인을 밝혔다. 그는 이런 내용을 하나의 이론으로 정리해 끌어당김의 법칙을 만들고 전파했다. 기대되시죠? 추천의 말이 있는데요. 제가 존경하는 분 중에 한 분, 또 이분의 스승이기도 한 밥 프록터의 추천의 말이 있습니다. 그는 시간이나 에너지 또는 잠재력을 결코 허비하는 법이 없다고 지체하지 않고 말할 것이다. 그는 이 작가분이에요. 내가 그에게서 가장 높이 사는 자질은 자기 자신에 대해 책임을 지는 사람이라는 점이다. 그는 놀라울 정도로 뛰어난 정신력을 발전시켰다. 다른 사람들의 견해에 좀처럼 흔들리지 않고 사고방식 또한 외부 조건이나 상황에 결코 영향을 받지 않는다.
이 책에 존의 삶을 적은 것이나 마찬가지다. 군더더기 없고 곧장 핵심을 이야기한다. 대부분의 자기계발서에 많이 제시되지 않은 처음 듣는 듯한 다양한 법칙과 개념을 소개받을 것이다. 그렇지만 내가 보장하건대 그 법칙들은 역사가 길다. 사실 언제나 있었고 승리하는 사람들은 예외 없이 모두 그 법칙들과 반드시 조화를 이루며 살고 있다. 존은 자신이 시간을 들여 연구하고 그 정보를 여러분과 나눌 수 있다는 사실을 매우 기뻐할 것이다. 이 법칙들을 이해하고 적용하면 당신은 자신의 선택한 어떤 목표라도 성취할 수 있다는 사실을 나는 나 자신의 경험으로 안다. 당신의 옛 패러다임은 이 책 후반부에 나오는 연습 과제들을 무시하고 넘어가게 하려 할 것이다. 나중에 마치 해보겠다고 자신과 타협하게 만들 것이다. 존 아사라프는 그 연습 과제들을 다 끝마쳤기에 삶의 모든 것을 가지게 되었다. 왜 이 책이 끌어당김의 법칙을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냐? 거기에 하나를 살짝 보여드리면은요. 지금 현재 나의 재정평가는 어떤지 체크해보고 성적을 매겨볼 수도 있고요. 인간관계는 어떤지 이것 또한 평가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스스로 성적을 매길 수 있도록. 그리고 지금부터 1년 뒤 내가 내 삶에 완전히 만족하기 위해서 있어야 할 것들은 어떤 게 있는지 이렇게 적어보는 란도 아주 친절하게 있고요. 나의 1년 목표는 뭔지, 그게 꼭 성공만이 아닌 돈만이 아닌 정신건강, 신체 건강, 재정적인 거, 그리고 어떤 가족, 중요한 사람에 대한 관계, 이러한 이야기들이 이렇게 써져 있기 때문에 자녀, 직업, 사업 이런 게 이렇게 써져 있어서 이 책을 읽고 나서 1년 뒤에 내가 얼마나 성장되어 있는지 이렇게 체크해보고 점검해보고 뿌듯해해보고 이런 시간을 갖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밥브록터님의 그 추천의 글이 있었고요. 여기서부터 읽어드릴게요. 책의 연습 과제들을 끝마치면 당신 자신에 대한 신뢰감이 높아질 것이다. 이 책을 통해서 당신은 자신이 누구인지 그리고 진정으로 성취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지 진지하고 면밀히 검토하게 될 것이다. 들어가는 말. 거리의 문제아에서 자수성가한 백만장자로. 이제 나는 우리가 왜 어떤 선택을 하는지, 어떻게 해서 현재 이 모습이 되었는지, 어떻게 우리가 이런 모습이 되는지 더 잘 알게 되었다는 사실이다. 이제 나는 우리가 왜 어떤 선택을 하는지, 어떻게 해서 현재 모습이 되었는지, 어떻게 우리가 이런 모습이 되는지 더 잘 알게 되었다는 사실이다.
당시까지 나는 성공이란 어쨌든 고난을 겪지 않고 모든 이점을 타고난 사람들에게 예비된 것이라고, 성공이란 나 말고 다른 사람들을 위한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완전히 틀린 생각이었다. 당신이 꿈꾸는 인생을 살지 못하는 이유라며 제시하는 핑계와 상관없이 누군가는 그와 비슷하거나 더욱 심한 상황에서 그것을 극복하고 있다. 당신이 불평하는 동안의 말이다. 제가 다 읽어드리진 않았어요. 왜냐하면 직접 사서 읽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중에 제가 공감할 수 있는 부분만 이렇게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이 책에서 나는 자존감을 갖고 몸부림치던 거리의 문제아에서 법적 윤리적으로 수백만 달러 가치의 사업가가 된 나의 여정을 나누겠다. 좌절된 농구선수의 꿈, 벤처사업 실패, 두 번의 이혼, 수백만 달러 기업의 합병 성공, 건강의 위기 때문에 생긴 일화 등 나 자신의 좌절과 성공 이야기뿐만 아니라 인간 정신의 힘과 회복력을 보여주며 감탄을 자아내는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도 나눌 것이다. 그렇다. 당신도 전부 가질 수 있다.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줄을 좀 많이 쳤어요. 당신도 나의 경험을 활용해 당신의 삶을 향상시킬 수 있을 것이다. 앞으로 제시될 내용이 어떤 거가 있는지 안내가 되어 있는데요. 성공한 사람들 모두가 사용한 7가지 파워 팩터를 개발하고 이용하는 방법. 당신 삶의 꿈 전부를 성취하도록 끌어당김의 법칙을 사용하는 방법. 당신의 참된 잠재력을 가로막는 정신적이고 감정적 장애물들을 알아내고 제거하는 방법. 기대되시죠? 저는 얼마나 줄을 진짜 많이 쳤는지 몰라요. 내가 개인적으로 아는 전부 가진 사람 중에 그것을 노력 없이 쉽게 얻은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다. 그들은 모두 자신이 원하는 것을 정한 다음 그 이전보다 더 중요한 사람이 되기로 결정했다. 그들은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 노력하고 자신들만의 방법을 연구했다. 그러나 사람들 대부분은 인생을 숙고하고 계획하기보다 휴가 계획을 짜는데 더 많은 시간을 보낸다. 당신은 이 책을 그저 읽기만 한 다음 상황이 더 낫게 바뀌기를 바라며 던져버리는 사람이 되지 마라. 당신이 달라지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다. 정신 이상이란 똑같은 일을 거듭 반복하면서 다른 결과를 바라는 것이라는 말이 있다. 정신 이상자가 되지 마라. 적극적으로 다른 것을 시도해보라. 지금 현재보다 더 중요한 사람이 되도록 기꺼이 직접 도전하라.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본격적인 내용은 다음 주 월요일 제가 2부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서증정 이벤트 안내해 드릴게요. 참여 방법은 댓글 쓰면 응모 끝. 간단하죠. 그리고 여기 대한 주제는요. 셋 중에 하나만 고르셔도 됩니다. 책 영상 감상 소감이 어떠셨는지, 받고 싶은 이유가 뭔지, 책에 대한 기대평은 어떤 게 있는지 셋 중에 하나만 써주시면 되고요. 지금 이 시간부터 10월 29일 밤 12시까지 써주시면 돼요. 발표는 언제 하냐? 10월 31일 제가 끌어당김의 법칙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과 당첨자 발표를 밤 한 10시쯤이요 할 것 같습니다. 10월 31일 어쨌든 밤에 발표한다라는 거 아셨으면 좋겠고요. 3명을 선정할 거예요. 근데 너무나 너무나 좀 특별 이벤트인 건 뭐냐면 출판사에서 직접 보내드릴 겁니다. 너무 의미 있지 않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 함께 끝까지 해주신 점 감사드리고 도서증정 이벤트에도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고요. 오늘도 북쌤이 응원합니다. 이 책이 아니었다면 책 읽기 좋은 날 북쌤입니다. 거예요. 그런데 이 책.